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로리스트 임여진입니다. 오늘 화병에다가 넣을 꽃장식을 할 텐데 저희 자주 하는 spiral로 잡아서 꽃병에 넣는 모습으로 할 거예요. 소재 소개부터 빠르게 들어갈게요. 오늘 이렇게 지금 소재를 제가 바로 잡으려고 지금 좀 다 빼놨는데 보시면 연보라 톤의 그린톤, 화이트 깔끔하죠? 델피늄 소재들과 이렇게 또 그린 소재의 야자, 금어초입니다. 금어초, 그 다음에 꼬불꼬불 독특한 소재 알리움까지 들어가는데 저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야자예요. 보시면 야자가 똑같죠? 똑같은 야자인데 달라요. 뭐가 다를까요? 출신, 원산지가 다릅니다. 시장 가서 사시면은 보세요. 이거 보세요. 크기가 다르죠? 얘네들은 국산에 있는 또 야자, 킹 야자이고, 이거 보시면은 수입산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오는 수입산의 야자인데 가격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가격들이 시장에 가서 사보시면은 똑같은 소재라도 가격 비싼 게 있고 그거보다 조금 더 저렴한 게 있듯 이렇게 가격이 차이가 납니다. 사용하는 것에 따라서 참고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델피늄 대자 큰 사이즈예요. 얘네들은 다 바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화병에다가 이렇게 크게 만들 거예요. 연보라 톤이 저는 베이스 메인이에요. 아, 이거를 빼지 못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야자 너무 시원하고 이쁘죠? 이렇게 휙 뺄 거예요. 그 다음 이렇게 금어초라는 소재인데, 금어초 아시죠? 근데 금어초가 이렇게 보라색 톤이 있어요. 뭘까요? 염색시킨 금어초예요, 여러분. 되게 독특하죠? 이런 소재들은 색깔 맞출 때 너무 좋으니까 한번 참고해보세요. 크게 크게 길쭉 이렇게 사이에서도 나와주고. 그래서 여러분 시장 가서 보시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얘네들은 다 생물이에요, 생물. 농수산물, 뭐 수산시장, 청과시장 이런 데 가보시면은 항상 가격이 똑같지가 않아요. 그때그때 시가 다 다르죠. 생물, 여기 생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대에서 그게 항상 100% 정답입니다가 아니라 대략 이 정도의 가격대인데, 성수기, 꽃이 많이 필요한 시기들에 따라서 경매가들이 상당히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참고하시면서 가세요.
자, 지금 보라톤에 이렇게 야자를 넣은 이유는 좀 더 뭔가 이 보라에 자칫 잘못하면은 살짝 러블리, 웨딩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야자들로 느낌을 시원한 느낌으로 준 겁니다. 델피늄은 여러분 다 델피늄이라고 또 똑같은 델피늄이 아닙니다. 델피늄이 여러분 이게 그냥 눈여겨보시지 않으면 굉장히 미니 델피늄 보고도 델피늄이라고 그냥 델피늄이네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모습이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항상 지금 사용하는 델피늄이 뭔지 보시고 또 시장에 있는 델피늄 뭔지 확인하신 후에 꼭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화병 장식은 때에 따라서 다 다양하게 꽃꽂이를 하실 수가 있는데 수업 때는 이렇게 spiral 말고 정식으로 화병꽂이에 정말 꽂아서 하시는 걸 배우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화병 장식에서 플로럴 폼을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방법들은 항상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것을 플로리스트 준비하시는 분들은 모두 다 잘 알고 계셔야겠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spiral로 잡아서 넣는 방법은 지금 이 장소에 필요한 곳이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하는 거예요. 한 방에 이거를 확 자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줄기 자를 때는 좀 조심스럽게 하는 걸 좋아합니다. 왠지 아시죠, 여러분? 줄기 한번 자르고 나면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그 다음 자 보시면 이 야자 어떻게 들어갈까요? 왕야자, 여러분. 자, 이제 여러분, 저 이거 진짜 좋아하는 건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꽃을 보세요, 이거. 얘는 이름이 뭘까요? 알리움이라는 소재입니다. 얘는 알리움 중에서도 이거 수입 소재입니다. 이런 알리움들은요. 이렇게 전체를 보시면 저는 여기 포인트, 뭔가 귀여운 포인트를 쏙. 아, 저는 조금 기네요. 귀엽죠, 여러분? 여러분, 알리움 쇼?
자, 마무리 알리움은 조금은 낮게 들어갈게요. 지금 다 막 4개 다 올라오고 너무 정신없어요. 정신이 없으니까 이렇게 길게 짧게. 그 다음 앞부분에도 굉장히 짧게 잡아서 그린을 쏙 집어넣는 거죠, 여러분. 완성 끝났습니다. 자, 어떠세요, 여러분? 지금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색깔 오늘 연보라와 그린 또 화이트들이 아주 좀 청순하지만서도 이런 야자들이 강렬한 느낌으로 힘이 있습니다. 색깔은 부드럽지만 힘을 주고자 이런 느낌들을 이런 소재들을 사용을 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소재 보시면서 델피늄의 느낌들, 그 다음에 이 금어초의 찐보라가 뭔가 힘을 주죠. 그 다음에 이 야자, 그 다음 마지막 제가 좋아하는 소재 여러분 뭐다? 알리윰, 이 꼬불꼬불 알리윰 너무 귀엽죠? 자, 오늘 이렇게 꽃장식을 빠르게 했는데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또 꽃 좋아하시는 분들 또 이런 컬러도 있구나 한번 꽃 조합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 알림 설정 모두 모두 다 감사드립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